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입니다. 예, 산 좋고 물 좋고, 예, 어, 되게 유명한 산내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잘 모르시겠죠? 경상북도 경주시 산내면에 와 있습니다. 예, 울산하고 위치도 가깝기 때문에, 예, 그리고 여기가 소고기 뭐 특화단지라고 해가지고요. 예, 소고기거리도 있고 뭐 이렇게 장사하는 곳이 되게 유명한 곳인데요. 그리고 계곡도 너무 좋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혹시라도 영상 궁금하셨다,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리고 또한 전국에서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전화 주신다면 즐거운 부동산이 최선을 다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변 풍경 한번 둘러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여기는요, 경상북도 경주시 산내면 대현리입니다. 지목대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면적 같은 경우는요, 다 해서 백오십삼 평인데 두 필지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사십육 평이고요. 태어난 날짜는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일일입니다. 예, 판넬, 뭐 블럭조 이렇게 해갖고 되어 있는데 일반 음식점 허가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 앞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잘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장사하고 싶은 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자, 여러분들 앞에 보이는 요거예요. 보이시죠? 자, 이 경계로 해가지고 요 뒤쪽으로 해서 담이 다 싸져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약간 벌어져서 요렇게 쭉 뒤로 들어간다는 거. 예, 건물 평수가 큼직하기 때문에 제가 꼼꼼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길 앞에 바로 딱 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활용하기는 되게 좋습니다. 뭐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당연히 확보가 되어 있고 땅이 뒤쪽으로 더 넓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자, 앞에 마당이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이 옆쪽으로 해가지고요, 또 이렇게 뭐 텃밭 정도로 조금 쓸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다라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음. 자, 그리고 뒤쪽으로도 이렇게 여유있게 좀 공간이 있죠. 보이시죠? 뒤에 이제 나무도 몇 그루 심어놨고 석축 공사를 이렇게 해갖고 한 삼 미터 이상 높이로 해가지고 석축이 이렇게 싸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뭐 혹시라도 몰라서 물탱크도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뒤쪽에도 공간이 충분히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건물 평수가 널찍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요거 활용 한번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뭐 이제 코로나도 이제 with 코로나로 바뀌면은, 예, 뭐 이제 뭐 장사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뭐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활용을 한번 해보시면 괜찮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 길을 잘 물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울산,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경주 쪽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도 뭐 텃밭 용도로 쓸 수 있게 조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텃밭 용도로 쓰기 충분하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주차하는 쪽 앞쪽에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고, 여기서 이제 건물까지는 대략 한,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예, 위로 높여가지고 이렇게 지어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서 제가 하나 하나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뭐 이게 장사하던 곳이라서 조금 정리가 안 되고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영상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도 이렇게 공간이 또 있습니다.
조그만 방도 있고요. 자, 화장실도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남자, 여자 공용으로 해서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쪽하고 옆쪽에. 자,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산내에 올라오시면 이 부분이 제일 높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조금씩 내려가면서 계곡도 멋지게 되어 있고, 전원주택, 뭐 펜션, 예, 그 다음에 뭐 숙박시설도 되게 많이 되어 있고요. 예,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계곡 부분에 그렇게 위치하고 있는 거의 정상 부분에 위치한 제가 이렇게 땅과 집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 있으면 주저 말고, 예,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도록 할게요. 자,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